네, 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.
다름 아니라 요번에 이제 통증 완전 정복 시리즈를 시작하게 되셨는데, 혹시 통증 시리즈를 기획하게 되신 뭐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?
일반적으로 병원을 이제 가시기 전에 검색하는 게 사실 대부분 통증 때문에 하신단 말이죠. 통증 아니고 사실 뭐 하시는 게 거의 없어요. 뭐 머리가 아파, 두통, 목이 아프다, 뭐 어깨가 아프다, 가슴이 아프다, 명치가 아프다, 배가 아프다, 뭐 골반이 아프다, 뭐 거의 한 90% 이상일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런 증상으로 병원을 찾게 되시게 되는데, 사실 제일 어려운 건, 사실 의사들도 어려울 때가 많아요, 이거는. 그래서 통증, 어떤 통증이 있을 때 어디를 가야 되는지, 어느 과를 선택해야 되는지도 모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간략적인 내용들을 좀 개괄적인 내용들을 이해를 하신다면 통증에 대해서 어느 부위에는 어떤 질병이 생길 수 있는지, 어떤 질병들이 있는지를 조금 이해하신다면 아무래도 과 선택이나 이 증상으로 질병이 있는지 아닌지, 병원을 방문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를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통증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예, 통증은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죠. 위치, 우리 몸은 전체가 다 통증이 일어날 수 있고 감각신경이 있기 때문에 통증은 굉장히 중요한 사인입니다. 모든 게 다 중요하진 않지만 우리가 가장 흔히 이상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고 캐치할 수 있는 게 통증이거든요. 근데 별스럽지 않은 무시해도 되는 통증이 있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들은 지속된다면 그 부위를 고치라는 신호거든요. 그래서 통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, 저는 아무래도 이제 내과의 기본을 바탕을 두고 있는 의사이기 때문에 내과적인 질병에 대해서 좀 다뤄드릴 거고, 가끔 이제 내과적이 아닌 부분들이 좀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소화기 내과에서 다루는 가장 중요한 부위가 이 복부가 되겠죠. 복부도 나눌 수 있죠. 상복부, 상복부 중에서도 좌측, 우측, 그 다음에 하복부가 있겠죠. 하복부도 좌측, 우측, 이렇게 해서 상복부, 하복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복부라고 얘기하기 좀 애매한 <laughs> 경우도 있어요. 옆쪽, 옆구리 통증 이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복부가 아니고 등 쪽 부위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등 부위 통증, 그리고 굉장히 좀 자주 생기는 흔한 그 증상 중에 하나가 이 흉통. 흉통도 여기, 여기, 여기. 그래서 흉부를 뭐 다 통증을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아래쪽 명치 가까이인지 가운데 가슴인지 목 가까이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나눠서 좀 간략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목 통증이라든가 두통, 그 다음에 골반의 통증, 하복부랑 골반에 걸치는 통증, 이런 것들도 이제 내과적이거나 아니면 뭐 CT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질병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원장님, 그러면은 원장님은 이제 통증에 대해서 주제를 가지고 연재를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뭐 통증으로 고생했던 경험이 따로 있으신가요?
저는 좀 사실 내과적인 질병도 은근히 약체예요. 제가 집안 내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은근히 약체여서 통증을 좀 많이 경험하는데, 레지던트 시절에는 A형 간염에 걸려봤고요. 그래서 굉장히 명치가 아팠어요. 그때는 명치랑 약간 옆구리. 그래서 간이 땡땡 부으면서 간 수치가 거의 8,000? 정상이 35인데 8,000까지 올라갔었던. 그래서 그때 이제 레지던트니까 이제 원래 한 달 정도 쉬어야 되는데 일주 정도 쉬고 그냥 바로 근무에 복귀했던 그런 슬픈 기억이 납니다. 그러고 너무나 흔한 전신 몸살, 전신근통이죠. 독감에도 걸려봤습니다. 독감 걸리고 그때는 또 인턴 때였는데 죽을 것 같이 아팠어요. 그래서 그때는 독감인지 몰랐어요. 감기가 왜 이렇게 심하게 아픈가. 뒤늦게 생각해보니까 독감이더라고요. 그 정도로 감기로 통증이 있을 수 없는데, 그래서 전신근통 중에 대표적인 자주 생기는 질병, 독감에도 걸려봤고, 그 다음 이제 개원한 지 벌써 이제 5년 정도 됐는데요. <laughs> 거의 못 쉬었어요. 그래서 계속 거의 매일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세가 이렇게 컴퓨터 자세 있죠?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약간 거북목 이렇게 고개 이렇게 박고 이렇게. 저는 이제 이게 도수치료도 하다 보니까 이 자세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서 이렇게 엉덩이를 최대한 붙이고 똑바로 앉아서 이렇게 하지만 어느 순간 무의식 중에 일에 빠져들게 되면은 집중 자세거든요. 이게 뭔가에 집중했을 때 나타나는 자세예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목부터 해서 어깨, 그리고 이 견갑골 근처에 있는 능형근이 엄청 아팠어요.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등 통증 하면 다 내장기관 생각하시는데 우리 몸에서 사실 제일 많은 건 근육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저한테 오셔서 이제 내과적인 질환 아니면 이 내장기관 안쪽에 생기는 질병인지 아시고 오시는 경우로 생각하고 오시는데 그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근통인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근통도 꼭 감별을 해야 돼. 이게 근통인지 근육으로 해서 기원한 통증인지 아니면 내장 안쪽에 들어있는 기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통증인지를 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그러려면 좀 경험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감별하실 이제 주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죠.
네, 마지막으로 요번 이제 통증 시리즈 통통통, 뭐 정통이라도 부를 수도 있는데 채널에 임하는 각오가 어떻게 되시는지.
자, 이게 제가 뭐 어쨌든 의사로서도 어떤 과를 가야 될지 좀 헷갈리는 경우가 가끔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일반 분들이 이걸 보면 어느 정도 개괄은 얻으실 수 있도록 한번 통증을 완전 정복하는 그런 각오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